요겁니다. 음, 자, 이건 옆에다 네, 놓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착한 사람이 아니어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게 오늘의 주제예요. 네, 참고로 이 글씨는 조금 글씨체가 다르죠? 네, 제 친구 중에 어, 인천대 우리 송희선 양께서 이 글씨를 친히 써주셨습니다. 요거 한번 <laughs> 밝히고, 음, 자, 이게 뭐냐면요. 그 우리는 착하다 좋다가 그냥 막 같이 써요. 착하다 좋다 뭐 그냥 같이, 착한 게 좋은 거 아니야? 착한 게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이 워딩을 제가 왜 썼냐면 어, 한, 꽤 됐을 것 같은데, 한, 한, 한 달? 한 달 전인가? 아, 기억 잘 안 나요. 한 달인지 두 달인지 잘 기억 안 나는데, 모 프로에 그, 그분 있잖아요. 제가 애정하는, 어제 대상 받으신, 어, 엊그저께 대상 받으신, 예, 그분이 인터뷰를 하시는 그 내용 중에 그분이 뭐라고 워딩을 하셨냐면, 자기는 착한 사람은 아니었다. 아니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착한 사람이 아니었던 자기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한다. 이렇게 워딩을 하셨어요. 어, 나는 당연하게 그걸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어, 뭐 저만큼은 아니지만 그 남길 씨를 되게 좋아하는 팬이 이제 같이 본 거예요. 그러면서 어, 그거 봤어? 맞아 어쩌고 하다가 내가 어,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더니 걔가 그러는 거야. 아니 근데 그건 남길 씨랑 상관없는데, 근데 원래 착한 사람은 아니었으면 그 앞으로는 착하게 살려고 합니다가 맞는 말 아니야? 이렇게 그냥 혼잣말 반 막 이렇게 지나가면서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아닌데? 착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앞으로 착하게 살려고 합니다가 아닌 그 워딩이 맞는 말인데 하고, 아, 이걸 첫 번째 주제로 삼아야겠구나. 왜냐면 우리가 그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정의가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말이 조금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근데 분명히 남길님께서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 의미를 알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요거를 첫 번째 주제로 정하기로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이제 제가 일, 이 부로 나눠서 할 거고, 오늘은 질문을 드릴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다음 시간까지 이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는 착함에서 벗어나서 좋음으로 가시는 그 단계로 이제는 이동하시라 하는 의미에서 어, 이 워딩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것들을 어떤 차이를 설명하는 게 좋을까라고 제가 이제 판단을 해본 결과, 음, 보시면 제가 아 이것도 되게 고민했어요. 왜냐면 착하다? 좋다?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비슷비슷하고 그냥 뭐 왔다 갔다 써도 되는 것 같고 뭐 이렇잖아요. 그래서 반대말을 한번 준비해보세요. 반대말. 근데 이제 착하다라는 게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라기보다는 어떤 이렇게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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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를 표현한 말이잖아요. 그래서 착하다의 의미를 우리 주로 담고 있는 한자를 찾아봤어요. 그게 뭐예요? 착할 선이에요. 그러면 착할 선의 반대말은 뭐예요? 주로 우리 선악 이렇게 말하죠. 악할 악이에요. 어? 아, 하나 머릿속에 담아두세요. 자, 착할 선의 반대말은 악할 악입니다. 이 중간에는 뭐가 없어요. 그냥 선과 악이에요. 우리가 흔한 말로 완전한 흑백입니다. 이거 아니면 저거. 자, 근데 좋다라는 것을 한번 찾아봤어요. 자, 좋다라는 게 우리는 아, 저 사람 너무 좋아해. 뭐 그래서 뭐 그런 의미도 있고 다른 의미도 있고 뭐 이렇게 뒤섞여서 착하다라는 의미, 뭐 좋아한다는 의미를 다 우리는 좋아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이것을 이제 영어로 표현한다면 good, 이제 good으로 이제 표현하잖아요. 아우, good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good의 반대말은 뭘까? 다 아시잖아요. 배드예요, 배드. 근데 위에 보시면 선과 악은 양분이에요. 흑, 백이에요. 중간지대가 없어. 근데 good과 배드 사이에는 뭐가 하나 끼어 있을 수 있냐면 음, 나쁘지 않은? 뭐 좋지는 않은? 이 중간지대가 있어요. 좋음과 나쁨 중간에 나쁘지 않은, 조, 조, 좋지는 않은, 나쁘지 않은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야, 그 사람, 아, 좀 그렇지 않아? 그러면, 아, 그냥, 음, 나쁘진 않아. 나쁜 사람은 아니야. 아니, 그럼 나쁜 사람이 아니면 이 위로 치면 좋은 사람이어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 되잖아. 근데 또 좋은 사람은 아니야. 그러니까 좋은 사람은 아닌데 나쁜 사람이야. 근데 나쁜 사람은 아닌데 이 중간지대에서 설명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얘기할 때 주로 요 가운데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포함되지 않을까 하는 요 의미적인 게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얘는 얘는 그렇지 않은데. 그러면 그 차이가 뭘까? 그 차이가 뭘까를 오늘 질문을 던지려고 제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 차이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좀 찾으셔야 돼요. 어, 조금, 음, 이쪽에 조금 생각을 많이 하신 분들은 다음 시간까지 답을 찾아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게 서류첩인지 아셨죠? 네, 제가 뭐 서류 볼지도 못하는데 뭐 서류첩이 왜 필요하겠어요? 근데 필요해. 자, 이 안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네, 해놓은 게 있습니다. 요거 여기 자, 요 칸과 요 칸은 다릅니다. 자, 요쪽에는 좋음이고요. 요쪽에는 착한이에요. 근데 자, 이제부터 제가 이 카드를 준비했어요. 예, 이 카드, 이 카드가 어느 쪽에 들어갈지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도 같이 보세요. 그래서 제가 넣겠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나라예요, 나라. 네, 나라. 자, 우리가 나라를 얘기할 때 착한 나라 이런가요? 아니죠. 뭐라 그래요? 좋은 나라라고 그러죠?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좋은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다 뽑겠습니다. 나라. 음, 얘는 여기 들어갔어요. 착한 나라 없어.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몸매 들어갑니다. 몸매, 몸매. 우리 많이 들은 얘기로는 착한 몸매 이런 말 하죠. 어, 몸매가 착해 이런 말 하죠. 그래서 얘 한번 착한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부모네요. 예, 부모 보고 착한 부모 이렇게 말하나요? 안 하죠. 예, 보통 우리 뭐라 그래요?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이렇게 말하죠. 그럼 얘는 좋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얘는 뭐냐? 선생님이, 선생님. 우리 착한 선생님 이런가요? 응, 좋은 선생님 이러죠? 아, 나 좋은 선생님 몇 분 계셨어. 좋은 선생님이 나는 몇 분 계셨는데 좋은 선생님을 한 번도 못 만난 분도 있긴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식당이에요. 예, 식당 우리 보통 우리 옛날에 무슨 프로도 있었죠? 착한 식당. 네, 착한 식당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음, 요거 얘는 예, 우리 착한 아이 이러죠? 예, 착한 아이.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어, 네. 어린이. 어린이 뭐예요? 어린이. 네, 착한 어린이. 착한 어린이. 어, 너무 많이 들었죠? 착한 어린이. 그 다음에 얘는 착한 집이래요? 뭘? 착한 집이라고 하지 않죠? 좋은 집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어디로 들어갈까요? 프로그램, 프로그램. 어, 우리 착한 프로그램 아니죠? 우리 좋은 프로그램. 음, 나는 좋은 프로그램을 추구합니다. 난, 나도 좋은 프로그램 되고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학생. 학생. 아, 학생은 우리 뭐, 좋은 학생도 있을 수는 있는데 거의 대부분 착한 학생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착한 학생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얘가 하나 더 있네? 자, 우리 아까 몸매, 우리 나라 같은 경우는 착한 나라 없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몸매는 착한 몸매라는 표현도 있고요. 맛있어요. 좋은 몸매라는 표현이 있어요. 어, 참 저 친구는 참 좋은 몸매를 가지고 태어났네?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여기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요 질문까지만 할 거예요. 제가 준비한 단어가 총 열 개인데 지금 이 밑으로 깔렸어요. 좋은 애 깔린 애, 착한 애 깔린 애가 나눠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좋은, 착한, 뭐 그게 그거고 그게 뭐 그거 뭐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라 뭐 이렇게 해서 대충 굴러먹어서 쓰면 될 것 같지만 이제부터는 그러시면 안 돼요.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하시고 정확한 개념하에 정확한 것들을 실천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요것들 제가 이거 나눈 거 보시면서 왜 얘는 좋은 밑으로 들어갔고 왜 얘는 착한 밑으로 들어갔는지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제가 조금 더 이제 앞으로 좀 더 어, 시간도 흐르고 이런 것들이 좀 훈련이 되면 아마 이런 거 <laughs> 퀴즈로 낼지도 몰라요. 그래서 맞추시면 <laughs> 선물 드리고. 근데 아직까지는 뭐 이런 거 생각하고 거의 안 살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당분간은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에 대한 답은 다음 시간에 드릴 건데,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좋음과 착함을 우리는 막 뒤죽박죽 막, 막 썼는데 이 의미가 왜 이렇게 나누어졌는지, 그리고 그 의미가 내포하고 있는 차이점이 궁극적인 본질이 뭔지, 그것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생각 좀 많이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